우리가 하는 이 자리에 우리가 모여서 함께하는 이 기도의 제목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귀한 기도의 제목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새생명 축제까지 한 40여일 남겨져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더욱 우리의 마음속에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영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힘차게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어떤 인생을 살아가시는 것 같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을 가리켜서 고달픈 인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고달프다. 참으로 힘들고 참으로 어렵고 참으로 뜻하지 않은 고난과 시련으로 아파하고 상처받고 그러한 모습, 그러한 모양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의 인생이 정말 그렇습니다. 전혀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뜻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이 우리의 인생 속에 얼마나 비일비재하는지 몰라요. 어떤 문제가 끝나면 아, 이제 좀 평안할라나 그러면 다른 문제가 터지고, 다른 문제가 조금 안정화되면 또 다른 문제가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우리는 그런 고달픈 인생을 계속해서 매일마다, 매주마다, 매해마다 겪으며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즘 매주 수요일마다 요나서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있거든요. 제가 요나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과연 요나는 알았을까? 내가 배를 타고 가다가 큰 풍랑을 만나서 배가 파선할 지경에 이르게 되고, 그 배가 파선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선원들이 나를 바다에 던질 것을 과연 요나는 알고 살았을까? 바다에 던져진 요나의 인생은 그러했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사흘 만에 살아나게 됩니다. 내 평생 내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그 절망과 그 좌절 속에 있다가 다시금 살아날 그것을 기대하고 그것을 알고 그것을 기대함으로 요나는 과연 살아갔을까? 아마 요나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도 없을 거예요. 내가 배 타고 가다가 태풍을 만나는 것, 그 배가 파선하는 것, 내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다는 것, 그런 걸 생각이나 해본 적이 없겠죠. 야곱의 인생도 그러합니다. 야곱은 거부의 가정에서 태어난 아들이에요. 세상 살면서 부러운 것이 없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의 아버지 이삭은 거부였어요. 부자였어요. 한 부족의 족장이었습니다. 그는 태어나서 살아가면서 한 번도 먹을 것을 가지고 마실 것을 가지고 입을 것을 가지고 걱정해 본 적이 없는 부잣집 도련님이었어요. 그런 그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되죠. 그는 하나님의 축복, 장자의 축복을 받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이제 나의 인생은 더욱더 형통한, 더욱더 만사 형통한 행복한 인생, 평안한 인생을 살아가겠지. 그런데 성경의 말씀을 보면 야곱의 인생은 어떠합니까? 장자의 축복을 받은 이후부터 고달픈 인생이 시작이 돼요.
멀고도 먼 광야의 길을 걸어서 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해서 14년 동안 품삯 한번 제대로 받지 못하고 중노동을 했던 사람이 바로 야곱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이 되고 있는 다윗의 인생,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나가는 전쟁마다 승리하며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많은 여인들의 노래와 칭송을 들었던 그러한 다윗. 그러나 사울왕의 시기, 사울왕의 질투로 인하여서 도망자 신생이 되어 거의 10년 가까이 되는 자신의 인생 속에 가장 황금기와 같은 그런 청년의 시기, 그런 20대를 도망자의 신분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제 한 나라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 다윗의 인생은 평탄했습니까? 그렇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의 삶 속엔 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그는 항상 전쟁터에 나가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 속에 매일매일 살아갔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이제 다윗이 노년이 되었습니다. 이젠 늙어서 더 이상 전쟁터에 나아갈 수도 없는 그러한 나이가 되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생깁니까? 우리가 지난 오후 예배 시간을 통해 살펴본 것처럼 다윗의 아들인 압살롬이 반역을 꾀해요. 이제 나의 대적자 중에 나의 가족이, 나의 아들이 이제 아버지에게 반기를 들고 아버지를 내어쫓고 그 자리에 서서 내가 왕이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의 인생이 얼마나 곤고한 인생이요, 다윗의 인생 속에 얼마나 많은 대적자들이 그를 힘들게 했는지 몰라요. 오죽하면 시편 3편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나의 원수, 나의 대적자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내가 젊은 나이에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아서 사울 왕에 의해서, 적군들에 의해서, 그리고 이제는 나의 아들에게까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까? 하나님, 나의 대적자들이, 나의 원수들이 왜 이리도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그렇게 하소연을 하잖아요. 성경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고백하는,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인생을 살아갔던 이들의 인생을 살펴보면 그들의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었고 아픔의 연속이었고 시련의 연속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는 자들만 고난과 시련이 있는가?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삶 속에 고난이 있고 시련이 있고 역경이 있고 아픔이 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도 고난이 있어요. 세상에 높은 지위와 명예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시련이 있고 사건과 사고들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위를 살펴보니까 예수 믿는 자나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나 똑같이 고달픈 인생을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뜻하지 않은 고난이, 뜻하지 않은 시련이, 뜻하지 않은 아픔이 계속 되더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고달픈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떠한 인생을 선택을 합니까? 나의 삶 속에 뜻하지 않은 고난과 시련과 역경과 아픔이 있을 때 세상의 사람들은 어떤 선택을 하더냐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은 무엇을 합니까? 가장 쉽게 하는 행동은 술을 마시는 것 같아요. 왜 세상의 사람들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술을 마실까요? 술을 마시면 잊게 되잖아요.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을 잠시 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사람들은 술을 마셔요. 그리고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의 삶 속에 고난과 시련이 있을 때 불평과 불만을 토로합니다. 내가 이렇게 힘든 거, 내가 이렇게 어려운 일, 내가 이렇게 억울한 일을 겪고 있는 것은 정부의 탓이야, 국회의원의 탓이야, 정치인들의 탓이야, 나의 상사의 탓이야, 우리의 가정의 탓이야. 나의 문제가 아니라 세상을 향하여 불평과 불만을 토로하더라는 거예요. 혹은 뜻하지 않은 고난과 시련 속에서 어려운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동굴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상처를 받고 다른 사람에 의해서 아픔을 겪게 되었다면 이제 더 이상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가족이라 할지라도 더 이상 그 관계를 유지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나만의 동굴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 시대 많은 사람들의 삶 속에 나타나는 문제 중에 한 가지가 우울증이에요. 자신의 문제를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나만의 동굴로 들어가서 내 안에서 그 문제를 끼워안고 끙끙대며 살아가다가 그 마음이 녹아내려서 정신이 녹아내려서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우리의 인생 속엔 고달픈 인생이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 한 가지가 있죠. 그것은 바로 이 고달픈 인생 속에 믿는 자들은 세상의 사람들과는 다른 인생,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우리 함께 말씀을 볼까요? 시편 5편 1절에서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5편 1절에서부터 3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해서 봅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다윗은 고달픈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사울왕의 추격으로 인하여 도망자의 신분이 되어서 10년 이상 떠돌이 인생을 살아가게 돼요.
그가 왕이 되었지만 여전히 대적자들에 의해서 늘 전쟁터에 있어야 되고 언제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 속에 살아가게 되죠. 이제 노년의 삶 속엔 조금 안정적으로 살까 했더니 이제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왕궁에서 쫓겨나서 비참하게 도망자의 신분을 다시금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 비참한 상황 속에서, 그런 고달픈 인생의 연속 속에서 다윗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야기하는 것이 그것이잖아요. 나는 나의 삶 속에 참으로 뜻하지 않은 고난과 시련, 역경과 아픔이 끊이지 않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평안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행복함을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고난과 시련 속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그 기도의 원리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5편 2절과 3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고난과 시련 속에 있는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아침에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윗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에요? 내가 이른 새벽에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는 아침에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기뻐 받으신다는 거예요. 다윗이 아침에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무엇을 전제하고 있을까요? 아침에 기도한다. 이른 새벽에 기도한다. 나의 삶 속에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분주함 속에서도, 어떠한 사람에 의해서도 방해받지 않는 시간에 내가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아침에 하는 기도, 새벽에 드리는 기도의 강점인 줄로 믿습니다. 새벽 기도의 가장 좋은 장점이 뭐예요? 나의 기도 생활에 방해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새벽 기도의 장점은 내 기도 생활에 방해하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요. 우리가 새벽 기도에 못 나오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옆에 있는 내 남편이, 내 아내가 야, 좀 더 자자. 그래서 나와 함께하는 배우자가 나를 꼬시기 때문에 우리가 새벽 기도에 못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새벽 기도에 못 나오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내가 못 나오는 거예요. 그 잠을 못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 속에 하나님을 향하는 간절함의 마음이 있다면 그 잠을 우리가 떨쳐낼 수 있습니다. 그 잠을 떨쳐내고 귀한 자리에 나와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주목할 수 있는 은혜가 바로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렇게 마가복음 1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도 이른 새벽에 기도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어요. 마가복음 1장 35절의 말씀이죠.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왜 예수님이 새벽에 일어나셔서 기도를 하셨습니까? 예수님 주위에 늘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이른 아침에서부터 늦은 저녁까지 늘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른 새벽만큼, 새벽 아직 해가 뜨기 그 직전의 시간엔 예수님을 방해할 그 어떤 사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시간을 활용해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사역을 완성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뜻하지 않은 고난과 시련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과 그러한 장소를 내가 만들어내야 돼요. 그 시간에 만들어내서 우리가 기도해야 우리의 삶 속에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의 능력이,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아침에 기도하는 것만큼 중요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3절 하반절의 말씀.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오늘 3절의 말씀을 보면 2절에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그리고 3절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이 기도라는 단어가 똑같은 단어처럼 보여져요. 그런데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보면 2절의 기도와 3절의 기도가 다릅니다. 특별히 3절에 이 기도라고 번역된 이 단어가 뭐냐면 이라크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어떤 때에 사용이 되냐면 제사를 드리기 위해 진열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희생제사를 드리다라고 번역되는 단어가 바로 이라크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이라크라는 단어가 어디에 쓰였냐면 창세기 22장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라고 했을 때 그 제사 드리는 모습을 가리켜서 이라크라는 이 단어가 사용이 됐어요. 이 이라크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처럼 너의 마음이, 너의 육신이 거룩하고 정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른 아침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냐면 거룩하고 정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함과 정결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준비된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준비된 자세라는 것은 우리가 먼저는 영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확신이 있어야 되고, 육적으로는 철저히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육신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간다는 것은 영적으로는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확신이 있어야 되고, 육적으로는 세속적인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철저히 제어하고 통제할 수 있을 때 우리의 기도가 온전한 기도가 되는 거예요. 제가 이번 여름 여름 그 기간을 통해서 우리 청년들과 2박 3일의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제가 청년들과 수련회를 가면서 가장 많이 고민했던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청년들에게 이 핸드폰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 고민을 가장 많이 했습니다. 제가 청소년 아이들을 데리고 가거나 혹은 조금 어린 청년들, 대학생들과 수련회 갈 때는 좀 핸드폰을 좀 뺏었어요. 좀 다 내놓게 했어요. 핸드폰을 사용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청년들이랑 수련회 갈 때는 좀 그런 고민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영광교회 청년들이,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런데 새 청년이 아니에요. 헌청년들이 많아요. 헌청년이라는 거 20대 후반, 30대를 넘어서는 성인이라는 거죠. 사회인이에요. 직장생활을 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자리에. 근데 그런 청년들을 대상으로 핸드폰을 뺏는다는 것 자체가 좀 맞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청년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목사님이 너희 핸드폰은 뺏지는 않을 거야. 대신 한 가지의 약속을 하자. 2박 3일 수련회 동안 핸드폰을 사용하되 중요한 연락이라던가 뭐 이런 건 할 수 있겠지만 게임을 하거나 혹은 유튜브를 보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부탁을 했어요. 왜 제가 그런 부탁을 했을까요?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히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다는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가 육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육적으로 준비한다는 것은 세속적인 어떤 즐거움과 쾌락들을 제어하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적인 것들을 멀리하고 세상적인 것들을 제어하고 통제함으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원리는요, 지금 우리가 오늘 주일의 예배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오기 전에요, TV를 켜놓고 세상적인 드라마를 보다가 영화를 보다가 세상적인 음악을 듣다가 이 자리에 나온다면 우리는 세상적인 향락과 쾌락 속에 우리가 영적으로 닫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우리가 아무리 기도를 하려고 해도 우리가 영적으로 방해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오기 전에 이미 우리의 각자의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찬양을 들으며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부어주실 그 은혜를 사모함으로 영적으로 준비하고 이 자리에 나온다면 바로 그러한 준비된 자들이 오늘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룩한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다윗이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침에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이라크라는 우리가 거룩함과 정결함으로 기도함을 준비할 수 있어야 된다. 우리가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나와 기도한다면 분명 우리의 삶 속에 기도의 은혜가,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다윗이 하나님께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은혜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시편 5편 12절의 말씀이죠.
시편 5편 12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와 같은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지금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은혜가 어떤 은혜라고요? 방패와 같은 은혜. 우리 성경에 표시를 하실 수 있다면 성경에 동그라미를 치시고 별을 100개를 쳐도 부족함이 없는 고백이에요. 우리가 어떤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까? 방패와 같은 은혜. 다윗은 늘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방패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전쟁터에 나가는 병사가 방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방패는 크고 견고한 방패예요. 너무나도 튼튼해요. 그래서 어떠한 창으로도 어떠한 칼로도 어떠한 화살로도 그 방패를 뚫을 수 없어요. 그러한 방패를 가지고 있다면 이 병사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전쟁터에 나와서 싸우고 이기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 전쟁터에 나가는 병사가 이 방패가 너무나도 초라해요. 너무나도 작아요. 내 생명을 지킬 만한 방패가 되지 못해요. 그러한 사실을 안다면 이 병사가 전쟁터에 나와 싸우고 이기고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초라한 방패요, 작은 방패요, 나를 보호할 수 없는 방패를 가지고 있다면 결단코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겠죠. 우리가 시간과 장소를 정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간절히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크고 견고한, 반드시 이기고 승리할 수밖에 없는 귀한 방패를 우리의 삶 속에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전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방패와 같은 은혜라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 반드시 고난과 시련, 역경과 아픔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방패는 전쟁터에 나가는 병사들에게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우리의 삶 속에 고난과 시련이 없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도 우리의 삶 속엔 반드시 영적인 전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그 영적인 전쟁에서 하나님은 방패와 같은 은혜, 그 어떠한 창으로도 그 어떠한 칼로도 뚫을 수 없는 그러한 견고한 방패를 우리의 삶 속에 허락해 주심으로 내가 겪고 있는 어떠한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겪게 되는 어떠한 시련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겪게 되는 어떠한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잘 이겨내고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승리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이 그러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고달픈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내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내 인생이 내가 원했던 모습으로 흘러가지 않아요.
그런데 그러한 고달픈 인생 속에서 우리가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거룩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한다면 우리의 삶 속에 방패와 같은 은혜가 허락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귀한 방패와 같은 은혜를 누리게 된다면 우리의 삶과 우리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흔들리거나 요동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아름답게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이건 저주의 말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에겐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시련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고난과 그런 시련 속에서 다윗처럼, 야곱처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방패와 같은 은혜를 경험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그 사실을 내가 경험하고 내가 확신하며 그것을 세상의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귀한 예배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이 고달픈 인생인 줄로 압니다. 우리의 삶 속에 뜻하지 않은 고난과 시련, 역경과 아픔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 속에서 시간과 장소를 정하여 거룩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함으로 방패와 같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우리의 삶 속에 가득하기를 소원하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